맛있는 인생. 오늘의 메뉴는 바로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는데요. 꽃보다 향기로운 냄새를 따라간 곳은 서울의 한 도심에 자리한 가게입니다. 이곳의 주인은요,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인데요.
화평윤가에다가 윤연호 팔십 세.
가게가 엄청 작네요.
쪼만하지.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기하다고 자꾸 오잖아.
기역자형 테이블, 의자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여섯 개.
여섯에 앉으면 딱 맞아. 일곱 사람이 오면 한 사람 서서 먹어요.
주방은 두 명이 들어가기에 벅찰 정도입니다.
작은 데 있으면 답답하진 않으세요? 지, 지금 괜찮아요?
지금 있으니까 괜찮아. 손님 없으면 여기 자고. <laughs>
갑자기 주섬주섬 이불을 꺼내는 할머니. 그리곤 이내 안방인 양 이불을 덮고 눕는데요. 좁은 가게라고 얕보면 큰 코 다칩니다. 내 집 같은 편안함까지 느껴진다는데요.
여기서 자면은 잠이 잘 와요?
어디서 자도 아유 나는. <laughs> 나는 잠이 들면 누가 끌고 가도 몰라.
네.
할머니가 주무셔도 놀라지 마세요. 정체가 점점 궁금해지는 할머니 가게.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예. 어, 뭐 먹으려고 골라봐요.
뭐요?
음.
저요?
<laughs>
음, 저희 주세요.
예.
어딘가 묘한 메뉴와 주문 시스템에 손님 어리둥절한데요. 단골 손님은 자연스레 착석합니다.
지나가다가 그냥 맛집처럼 보여가지고 네, 얼큰한 게 좀 먹고 싶었는데.
네.
할머님의 손맛, 적절한 끓는 점,
할머니의 손맛. 아, <laughs>
공깃밥, 공깃밥 무한.
밥솥 가득 윤기 좌르르 흐르는 흰쌀밥과 할머니가 직접 담근 배추김치, 깍두기는 무한대로 아낌없이 제공된다는데요. 부스럭 소리가 들리자마자 냄비에선 붉은 빛의 국물이 바글바글 끓습니다. 콩나물국밥 같기도 하고 김치찌개 같기도 한 이것. 라면인데요.
아, 여기서는 라면을 파네요.
라면이 술하잖아. 첫째 재고가 안 나잖아.
아, 재고가.
어, 이거는 한 봉지 떠서 한 사람 주고 하다가 내가 집에 가도 아무것도 내던질 게 없어.
할머니 가게에서 판매되는 봉지라면은 세 종류.
사나이를 울리는 라면 맵고, 이거는 일요일은 요리사가 되는 라면. 요거는 왼손으로 비비도 맛있고 오른손으로 비비도 맛있고 비빔면. <laughs>
<laughs> 아, 딱 이 세 종류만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맛있게 끓이는 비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이래 들면은 라면이 꼬들꼬들해지 삶긴데야 맛있대야.
네. 아, 손님들한테도 배우고 그래요?
어, 별 손님들이 다 가르쳐주지 뭐. 할매야 치키 싸는 소리도. <laughs>
여기에 파송송 달걀탕 빠질 수 없죠.
면발이 퍼지지 않게 빛의 속도로 그릇에 담아내면 맛 좋은 할머니 라면이 탄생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은 뭐니 뭐니 해도 국물 맛.
와, 정말 한 젓갈 먹어라.
라면이요?
응, 맛있죠?
응.
호로로로로 이 소리에 나도 모르게 주방으로 가 자연스레 물을 올리게 되는 것. 라면이 가진 물리칠 수 없는 맛의 힘이죠. 무한으로 주어지는 흰쌀밥을 툭 말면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천 원 몇 장, 동전 한 잎으로 얻은 정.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 바로 남이 끓여주는 봉지 라면이라는데요. 어떠한 기교도 응용도 없는 정석 그대로의 할머니 라면.
어머니가 해주죠. 라면 마시러 갈까요? 면의 조금 그 퍼짐 정도가 딱 알맞다고 할까?
확실히 면발이 확실히 더 꼬들꼬들하고 와 맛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냥 아예 전체적으로.
할머니 라면이 더 맛있는 비결, 바로 여기 있는데요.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 할머니.
어, 라면 할매. 어, 라면 세 개 갖다 줘. 어.
전화 한 통에 갓 뽑아낸 사나이 울리는 라면이 신속 배달됩니다. 최근에 생산된 라면만 쓰는 게 철칙.
날짜가 중요하지. 이게 튀김, 기름에 튀기잖아.
네.
기름에 튀기는데 날짜가 나온 지가 오래되면 짠, 짜라, 짜라, 짠내가 나.
어.
인간사가 모두 담긴 라면. 라면에는 애틋하면서도 뜨거운 우리네 인생이 깃들어 있죠. 삼십여 년 전 남편을 무주에 둔 채 네 명의 딸을 데리고 서울에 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제 우리 큰 딸이 입학을 하는 날 교장 선생님이 지금 하는 말이 앞으로는 개천에서는 용이 안 납니다. 그렇지만은 투자한 만큼 살기 대가 있다. 사람은 아, 가르쳐야 되겠구나. 지 숟가락도 안 비우면 못 찾아 먹겠구나. 집도 필요 없고 아, 땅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고 내 자녀만은 가르친다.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는 말처럼 쉰셋. 오직 자식들을 가르치겠다는 일념 하나로 정착한 낯선 도시 서울. 높다란 빌딩 숲은 거친 도시살이의 절망 대신 어머니의 꿈과 희망이 투영된 거대한 세상이었습니다.
와, 그 참하지. 막 되게 크고 막 놀래. 근데 구경 구경하려고 막 그걸 간 거야 내가. 육삼 빌딩을 사실은.
그 청소한 아줌마한테 그 사무실이 어디냐 물은 게 사무실이 그쪽에 있다고 같이 주더라고. 그래 이제 사십두 살까지 뽑는 데야. 근데 난 그때 이미 나이가 오십세 살이 됐어. 마흔두 살이고 마흔세 살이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시키는 대로 할게. 걱정 마세요. 누구보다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
청소일부터 목욕탕 우유 판매, 국밥 장사까지 온갖 일을 도맡아 한 어머니. 자식을 위해 어떠한 고난도 기꺼이 감수했는데요. 갖은 고생에 보답이라도 하듯 제 몫을 하고 사는 딸들을 보며 그게 당신 인생의 낙이라 기꺼워하셨죠.
딸들을 자, 위해서 잘 키우려고 열심히 했지요. 엄마니까.
부르기만 해도 마음 한구석 뭉클하게 물드는 이름.
저희 짭 주세요.
예.
삶에 저마다의 레시피가 있듯이 할머니에게도 감칠맛 나는 인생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번엔 자장라면을 끓일 참인데요. 그런데 건더기 수프를 빠뜨리고만 할머니?
이거?
흰 거.
이러면 안 돼.
흰 거는 먼저 넣어도 되잖아요.
안 돼. 물을 따라내야 되니까. 그것도 요것도 좀 잘 따라내야지.
건더기를 지키기 위한 할머니만의 비법이라네요.
물이 좀
면수를 따라낸 뒤 건더기 수프 넣고 분말 수프까지 듬뿍 뿌려주는데
할머니 이거 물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안 많아. 물이 없어질 때까지 끓여야지.
아.
그래, 이걸 먹지. 단단해서 어찌 몰라고. 그러니까 이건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 먹는 사람 안 좋아해. <laughs> 야, 니는 왜 자꾸 짜 체리가 시기가 그러나?
가 김치랑 먹으면 맛있어요.
그래요?
그럼 맛있게 끓여줘야죠. 그 어느 라면보다 물 조절이 어렵다는 자장라면. 이만하면 끝까지 촉촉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음, 감사합니다.
배추김치 한 조각 올려 입속으로 넣으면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잘 맛있게 하는 비밀도 먹고 싶어.
네, 바로 이 맛이죠.
니는 이 시간에 뭐 하러 댕기노?
저 오늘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이라?
쉬는 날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잖아요.
시집 안 갔어?
네.
되게 좋은 집에 중매해줄 수 있는데. 그래서 신랑감이 서른 서이라.
음, 그 정도면 딱인데.
그렇게 해볼까? 무지무지하게 부자야. 뭐 땅도 많고 막 요 옆집에 살아. 우리 옆집에.
음.
저 칠 층 건물집 주인이야.
운명의 반쪽임을 직감한 걸까요? 황급히 젓가락까지 내려놓습니다. 지금 라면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외로운 손님의 짝을 찾기 위한 중매 계획이 일사천리로 이뤄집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좋은 소식 꼭 전해주세요.
사장님 오늘은 별일이 없어요?
오늘은 좋은 일만 있어요.
오, 아우 너무 좋네요.
오늘은 쩐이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맛있는 거 사자 수로 가지.
이거 이상 맛있는 거 어디 있어요?
야, 그런 게.
밥하고 라면하고 좀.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는 작은 가게에서 오늘도 라면과 함께 더불어 사는 재미를 끓여냅니다. 꼬불꼬불 한데 엉킨 라면처럼 말이죠.
안 심심하고 저녁에도 안 무섭고 같이 사는 것 같아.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래. 어, 한 집, 한 집이나 똑같아.
한 그릇에 담긴 연옥 할머니의 얼큰한 인생. 응원하겠습니다.